칠십이 년. 천칠백칠십이 년도에 이 질량 보존 법칙을 발표하고 나서 약 이십칠 년의 시간이 지납니다. 음, 아버지의 아들이 태어났겠죠? 그잖아. 이십칠 년이면 태어나지 않았을까? 프루스트. 연관성을 못 찾겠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프루스트라는 사람이 이제 방금 우리가 연습했던 뭐 수소는 일이야, 뭐 산소는 십육이야 했던 거 있잖아. 그걸 이제 정리해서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라는 걸 발표한 사람이 프루스트라는 사람이에요. 프루스트. 이 사람이 이제 항상 입술이 부르텄다는 소문이 있기도 하고요. 얼굴이 푸르스름했다는 소문이 있기도 합니다. 아바타인가? 프루스트 기억하도록 합시다. 프루스트인데 그래요. 그래서 일정 성분비 법칙. 아까 뭔지는 자세하게 쭉 설명을 했고요. 이거를 이제 텍스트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clears throat> 화합물, 혼합물 안 돼. 즉 물리 변화에서는 성립하지 않아. 화학 변화에서만 성립한다는 뜻이야. 화학 변화에서만 성립하는 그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들 사이, 암모니아라고 하는 화합물을 만들기 위한 성분 원소인 질소와 수소 사이에는 일정한 질량비로 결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는 게 일정 성분비의 법칙입니다. 왜 성립하냐라고 했을 때 아까 그런 이유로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가 항상 일정한 개수비로, 암모니아 같은 경우는 질소와 수소가 항상 일 대 삼으로만 결합하잖아. 항상 이렇게 결합하기 때문에 일정 성분비 법칙이 성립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일 번에 쓰여져 있는 거고요. 혼합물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 아까 물리 변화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 했죠. 화합물에서만 성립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어야 합니다. 아까 질량 보존 법칙하고 다른 점이죠. 질량 보존 법칙은 물리 변화든 화학 변화든 다 성립해. 즉 화합물이든 혼합물이든 다 성립하지만 저 녀석은 일정 성분비 법칙은 화합물에서만 성립한다는 거 기억해 주어야 합니다. <coughs> 그 다음에 요 삼 번이 체크 포인트인데 성분 원소의 종류가 같아. <coughs> 예를 들어 볼게. 오른쪽에 나와 있는데 이거야. 자, 텍스트랑 비교해봐. 물과 과산화수소의 성분 원소가 뭡니까? 물은 성분이 되는 원소가 수소와 산소죠. 과산화수소는 에이치 투 오 투라고 쓰는데 H 두 개와 산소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거야. 얘도 성분 원소가 뭐야? 수소와 산소죠. 성분 원소는 같지만 그 성분 원소들이 어떻게 몇 대 몇으로 결합하냐에 따라서 얘는 산소와 수소가 산소, 수소가 일 대 이죠.
거꾸로 이거, 이거, 이거 내가 할게요. 수소와 산소가 이 대 일이죠. 얘는 수소하고 산소가 몇 대 몇이야? 이 대 이죠. 이렇게 성분 원소의 종류는 같지만 결합하는 비율이 다르면 같은 종류의 물질이 아닌 다른 종류의 물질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겠죠? 성분 원소가 같으면 무조건 같은 물질이 만들어진다. 아니죠. 이런 예를 떠올려야 돼. 아닌 것도 있어. 아닌 것도 있어. 성분 원소는 같지만 어, 어떻게 결합되냐에 따라서 다른 물질이 될 수 있잖아. 이런 예가 딱 떠올라야 완벽하게 아니야! 라고 지울 수 있는 거야. 그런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제일 확실하게 우리가 뭔가 보기를 지우는 방법은 어떤 예가 툭툭 떠올라야 돼요. 어, 아닌 것도 있잖아. 탁탁. 그래야지 과감하게 지울 수 있는 거예요. 즉 예를 많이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까 물이 만들어질 때는 질량비가 일 대 팔인 거 알고 있었죠. 과산화수소가 일 대 십육인 건 어떻게 알죠? 하나 더 있으니까 십육이 되지 않을까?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그려봐. 과산화수소가 에이치 투 오 투니까 얘가 만들어지려면 수소 한 분자와 산소 한 분자가 있으면 끝나죠. 개수 맞출 것도 없어. 그죠? H 두 개, 산소 두 개. 맞잖아. 얘 분자량 얼마? 이. 얘 분자량 얼마? 삼십이. 몇 대면? 일 대 십육. 끝났네요. 어, 이거 외울 필요가 없다고 지금 말하는 중이야. 이렇게 화학 반응식만 완성시키면 모든 일정 성분 비를 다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들을 얘기하는 중이야. 그래서 우리 아까 연습했던 게 요것들 가지고 쭉 왜 일 대 팔인지, 왜 십사 대 삼인지, 왜 삼 대 팔인지, 왜 사 대 일인지에 대해서 계산을 쭉 했던 겁니다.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는 게 관건이야. 제대로, 개수를 제대로 맞춰야 이거를 잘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문제가 나옵니다. 볼트는 기호로 B라고 표현하고요. 너트는 기호로 N이라고 표현해. 볼트, 너트, 그죠? 볼트 하나가 너트 몇 개랑 결합하냐면 두 개랑 결합합니다. 그래서 볼트 너트, 얘를 비엔이라고 표현해요. 볼트 너트라고 하는 화합물이 만들어진다라고 표현합니다. 볼트 너트라는 화합물이 만들어질 때 볼트와 너트가 몇 대 몇으로 결합한다? 일 대 이로 결합하니까 볼트 너트 투, 비엔 투라고 쓰게 되는 거야. 비엔 투, B 하나에 N 두 개, 그래서 비엔 투, 비엔 투. 자, 볼트 두 개를 준비하고요. 너트를 네 개를 준비하면 비엔 투를 몇 개 만들어요? 비엔 투를 두 세트 만들죠. 자, 이렇게 화학식을 완성할 수가, 화학 반응식을 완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때 볼트 하나의 질량이 오 그램이고요. 너트 하나의 질량이 이 그램이라고 설정합니다. 그러면 두 개의 볼트는 질량이 얼마야? 이 볼트 하나가 오라고